여기는 삼척 새천년 도로라고 쭉 길이 바닷가로 예쁘게 있는 길이 있어요. 거기에서 삼척 해수욕장 가까이 있는 쪽에 비치 조각공원이라고 있어요. 여기 와보면은 이렇게 우선 화장실이 깨끗하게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물론 이제 조각공원이니까는 조각품들이 좀 있는데 그렇게 많지 않아요. 조각공원, 이게 조각들이 요 앞에 이렇게 몇 개 정도 있는데, 우선 경치가 좋고, 그러니까 바닷가 경치가 좋아요. 그리고 일출 보기가 나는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길 자주 오는데, 그것보다 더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고 싶은 거는, 여기 이제 무슨 뭐 공연장 비슷하게 만들어 놓고, 여기 이제 뭐 조각공원 앞에 바다를 볼 수 있는 데크 같은 걸 설치해 놨는데, 숨은 멋진 장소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여기 그야말로 뭐 간판 긋지도 않아 가지고 이렇게 잘 못 볼 수가 있는데, 마린 데크, 여기로 내려가면은 카페예요. 지금은 이제 너무 이른 시간이라 문을 닫았는데, 이 카페가 정말 멋있어요. 바닷가 쪽으로 창이 쫙 길게 돼 있고, 한 번씩 여기 오면 꼭 이렇게 들려보시길 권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해가 뜨려면 한 30분 정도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해 뜨는 거 보기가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다를 이렇게 정면으로 바라보면은 오른쪽에서 떠요. 그래가지고 1월 1일 일출을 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오거든요. 그때는 미리 차를 대기해 놓고 있어야 돼요. 저기 뭐 불빛이 반짝반짝 하는 게 아마 고기잡이 배들일 거예요. 그리고 저기 커다란 뭐 유조선 같은 것도 보이고, 오늘은 바람이 잔잔합니다. 어제까지는 바람이 엄청나게 셌는데, 오늘은 여기서 일출 해 뜨는 거를 보고, 그 다음에 죽서루로 이동하겠습니다.
그 도시에서 살던 사람들이면 이렇게 바닷가에 와가지고 이런 데크 위에 서서 밑에 이 파도들을 이 바위 위로 철썩철썩 밀어대는 파도를 보기만 해도 아마 기분이 상쾌할 겁니다. 여기는 새천년 도로에 있는 비치 조각공원입니다. 이렇게 새천년 도로라는 거는 이렇게 도로가 길게 돼 있어요. 그 삼척 해수욕장부터 저 항구까지 길게. 예. 근데 이제 그 중간에 있는 도로, 그저 조각공원입니다. 문을 닫았지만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금은 문을 닫았네요. 근데 이렇게 막 바다 위에 떠 있는 느낌? 아마 하여튼 여러분들 오시면 괜찮아 하실 거예요. 오늘 해 뜨는 시간은 7시 26분. 지금 현재 7시 10분. 지금 16분 남았네요. 요 자리에서 해 뜨는 걸 보기가 좋고, 아까 제가 소개했던 자리는 여기 밑에예요. 여기 밑에. 여기서 카페가 보이려나? 요 자리가 카페 자리예요. 좀 오래된 건물이지만 전망이 너무 좋아요. 바로 밑으로 이렇게 파도 치는 거 볼 수도 있고, 구름이 저 밑에 있는 것 같은데 구름이 없어야지 일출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자리가 카페 바로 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요 아래가 카페거든요. 근데 카페에 앉아서 이렇게 보면은 바다가 이런 거죠. 하여튼 만약에 여기 이 비치 조각공원에 오시면은 카페에 잠깐 들렸다 가는 것 강추합니다.
이제 해가 뜨기 5분 전인데 끄트머리에 구름이 쭉 있어 가지고 오늘 일출 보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일출 보러 오는 차들이 그래도 한 몇 대는 있네요. 나 외에도 나만 있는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자, 이제 해가 떠오를 시간인데 저기 밑에 구름이 있어서 낚시하는 사람들이 꽤 오네. 여기에 계속 사람들이 오는데요. 여기가 뭐가 좀 잡히나 보네. 저기 발그스름하게 하늘이 변하는데 저기가 아마도, 자, 이제 일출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기 이제 발그스름하게, 오, 보인다. 약간 보인다. 오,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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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저기 배 옆으로 약간 저게 태양인데, 야, 흐릿하게 가려졌지만은 그 배가 지나가는 그 자리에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꼭 현재의 나를 보여주는 듯 희망이 가득 차게 떠오르고 있지만 구름에 안개에 가려서 흐릿한, 약간 불확실하게 <laughs> 그래도 이렇게 일출을 볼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이제 완전히 떠오른 상태인데 동그랗게 보이긴 하는데 구름으로 인해서 그래도 안 보이는 것보다 훨씬 낫죠. 2023년 12월, 내년에는 보다 더 밝게 떠오르는 태양을 볼 수 있길 바라고 또 내년 한 해 좋은 일들이 가득하길 기원해 봅니다.
삼척 비치 조각공원에서 보는 일출이었습니다. 이게 조각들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작품은 8개인 것 같습니다. 화장실이 앞에 있는 거. 아니다, 8개, 9개구나. 여기도 하나가 더 있네. 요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더 밝게 떠오르네. 그래도 요거 보고 가야지. 네, 오늘의 일출 성공입니다. 이 카페라고 간판이 뭐 크게 안 돼 있고 이렇게 돼서 그냥 일반 사람들이 그냥 스쳐 지나가기 쉽거든요. 커피 마린 협동종합 Drink from the sea. 그러면서 이렇게 내려갈 수 있거든요. 죽서루로 이동했습니다. 원래는 보물로 지정되어 있다가 이번에 국보로 승격됐다고 해서 소개도 할 겸, 그리고 삼척에 오셨다가는 이렇게 뭐 머무르는 여행은 아니고 여기 잠깐 이렇게 스쳐 지나갈 때 잠깐 들릴 수 있는 여행지로 저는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 주차장도 굉장히 넓고요. 잘 돼 있더라고요. 근데 그 아침 9시에 문을 열어요. 근데 제가 한 8시 30분쯤에 도착해 가지고 이렇게 입장이 안 돼서 우선 밖에서 이렇게 둘러보고 있는 중입니다. 죽서루 관람은 2003년 6월 5일부터 무료 관람을 시작하고 있고, 관람 시간은 여름에는 9시부터 6시, 8시? 아, 6시, 동절기에는 9시부터 5시까지.
여기는 죽서루 건너편에 있는 정자인데 여기서 죽서루가 잘 보일 것 같아서 이리 왔습니다. 죽서루 국가보물 제213호. 건물이 여기도 있고 밑으로도 이렇게 있고, 그런데 죽서루는 이것입니다. 여기서 이 쌍안경, 이렇게 망원경도 있어요. 망원경으로 보니까 이렇게 좀 크게 보이네요. 밑에 이렇게 산책로도 돼 있고, 아마도 이렇게 여름이나 이럴 때 오면은 이제 나무도 초록색 띠면서 물도 많고 좀 더 나아 보일 듯 합니다. 자, 이제 죽서루에 들어갑니다. 즉 국보로 승격된 죽서루입니다. 아주 깔끔하게 잘 정돈된, 이렇게 불이 여기 저녁에 불이 들어오면 이쁘겠는 거요. 이게 죽서루 본 건물인 것 같고, 이 나무도 보호수인가 보네요. 우선 이 국보인 출입 금지네. 아, 이쪽으로 올라가라는 얘기인가? 이거 오죽헌에 있는 그 까만 대나무네. 대나무 색깔이 까맣죠?
삼척 죽서루. 이 누각이 언제 창건되었는지는 확실하지 않다네요. 고려 명종 때의 문인 김극기가 쓴 죽서루 시가 남아있는 것으로 보아 12세기 후반에 이미 존재하고 있다. 그리고 1403년 태종 당시 삼척 부사 김효손이 고쳐지었다. 절벽 위에 자연 암반을 기초로 해서 건축이 되어 있고 17개 기둥 중 9개는 자연 암반을 기초로, 나머지 8개는 돌로 만든 기초 위에 세워져 있고. 아이고, 이 오래된 나무가 쓰러지려고 하니까 받쳐놨네. 자, 이 바위들도 꼭 일부러 만들어 놓은 듯이. 아이고, 이 나무는 그래도 살아있다는 게 신기하네. 그냥 이게 시멘트 같은 거로 다 발라놨어요. 근데 이렇게 살아있나 봐요. 신기하다. 불쌍하기도 하고. 아휴. 자, 죽서루. 그런데 신발을 벗고 올라가라. 그래도 올라가야지. 여기까지 왔는데. 깨끗하게 잘 이렇게 청소를 해 놓은 것 같으네. 맨발로 올라왔는데. 지금 바람이 겨울이지만은 거의 봄바람 같이 살랑살랑 불어오는데, 자, 저희 건너편에가 아까 거기서 영상을 찍고 이리 왔는데, 여기서 지금도 여기서 이렇게 앉아 있으면 바람도 좋고 또 경치 미관도 좋은데, 아마 아주 오래전 그 옛날 지금 이렇게 건물들이 없는 상태, 그런 상태에서 물이 흐르고 이 바위 위에다가 이렇게 커다란 정자라 그래야 되나 누각이라 그래야 되나, 이 커다란 것을 지어 놓고 여기 앉아 가지고 뭐 막걸리 한 잔? 예. 아마도 보온병 없으니까 뭐 차를 가지고 다니기는 않았을 것 같고 차를 끓여 먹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막걸리는 안주 들고 와서 여기서 앉아서 먹었으면은 아마도 기분이 기가 막혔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저는 알 수 없는 이렇게 뭐 한글도 뭐 섞여 있는데 주로 한문 위주로 돼 있고, 아, 이 시를 적은가 보다. 죽서루에 올라 가파른 절벽 백척 낭떠러지 위에 세워진 진주 죽서루. 아, 이렇게 시인가 보네. 그걸 이제 한문으로 돼 있는 거를 번역 한글로 옮겨 적은 거고, 시들이 많이 있네요. 바람이 점점 세지네요. 객사 진주관 게스트하우스라는 얘기네. 손님방이라는. 용문바위 죽서루 화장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그러고 보니까 대나무가 쭉 주변에 쭉 돌아가면서 심어져 있네요. 그 검은 대나무 오죽으로 쭉 심어져 있고, 그러면서 죽서루, 그 이름이 그래서 대나무 죽자에다가 그 누각이라는 얘기인가 보네. 그리고 송강 정철의 가사의 터. 용문바위. 이게 용문바위인가 봐요. 그러니까 양쪽으로 바위가 크게 돼 있는데, 근데 바위가 좀 신기하더라고요. 이게 좀 이렇게 닳고 다른 데를 보면 이렇게 일반 바위가 아니듯이 이게 뭐 좀 뭐랄까 이렇게 뭐 대리석 비슷하게 그런 돌들로 이루어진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그래서 용문이라고 그러나 봐요. 용문바위. 이렇게 올라가서 자, 삼척 사랑꾼의 죽서루 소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